교과서에 막 없고 그래서 그래요. 자, 갑시다. 구 다시 일 번 <clears throat> 배운 내용을 통대로 자, 구 다시 일 번 해보고 그 다음 이제 상환하고 연금의 현가 두 문제 해볼게요. 자, 구 다시 일 번 문제를 보면 올해 말에 어떤 광물의 전 세계 매장량은 오 곱하기 십의 십이 승 톤. 네, 뭐 이게 매장량이에요. <clears throat> 현재 있는 거. 이게 예, 지구에 있는데 이 광물의 내, 내년 소비량은, 매년 소비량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의 구승 톤이 예, 소비량입니다. 이 광물의 소비량은 매년 <clears throat> 증가한대요. 증가. 증가하는데 몇 퍼센트씩 증가하냐? 오 퍼센트씩 증가한답니다. 음, 이거가 매년 쓰고, 그 다음에 쓰고, 그 다음에 쓰고, 그 다음에 쓰고, 그 다음에 쓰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 광물이 고갈되는 것은 올해로 해서 예, 몇 년 후인지 계산하여라 이런 뜻입니다. 이해됐어요? 음. 그럼 이거, 이게 증가하는 양을 쭉 쓰면 되겠죠. 오 퍼센트 증가니까 이 곱하기 십의 구승 일 점 영오가 됩니다. 이렇게. 또 이 년 더 쓰면 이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이 승이, 이 승이 되겠죠. 이렇게. N년 후는
일천 일제. 네.
이 곱하기 십구 승 일 점 영오의 N승이 되겠죠. 이거 잘 한번 생각해, 잘, 잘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. 잠깐만. 음, 내년 소비량. 음, 올해 말. 내년 소비량이고, 매년 증가하고, 이렇게 되네요. <clears throat> 행위 개수는 일 년, 일 년, 이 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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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거 말뜻을 잘 해야 되겠어. 이게 올해 말에 매장량이에요. 이게, 이게 내년이니까 이게 일 년 후 사용량인지 일 년 후 사용량이야. 응. 이게 올해 말, 이게 내년 거니까 일 년 후 사용량이고 이 년 후 사용량이고 이게 N년 후 사용량이어야 되니까 네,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돼야 돼요. 이렇게.
그럼 이걸 다 더한 게, 이걸 다 어차피 사용량 누적될 거 아닙니까? 이걸 다 사용한 게, 예, 이거보다 커지면 고갈이 돼버리겠죠. 이해됐나요? 음. 자, 식 세웁니다. 갈게요. 등, 등비는 일 점 영오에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, 첫 항 이 곱하기 십의 구승톤 곱하기 일 점 영오에 n승입니다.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지금 쓸량이고 이게 매장량이야. 이것밖에 없다는 얘기죠. 얘가 크거나 같아지면 고갈이 되겠죠. 다시 한번 여기 <clears throat> 이게 올해 말이고 이게 내년 사용량이야. 그러니까 일 년 후 사용량, 이 년 후 사용량, 삼 년, n년 후 여기. 이거를 식을 잘못 쓰면 아까 여기 n승이면 어, n 플러스 일 년 후까지 센 거다 보니까 일 년 차이가 나겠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잘 정리해 본 겁니다. 자, 계산해볼게요. 어떻게 하지? 자, 영 점 영오, 영 점 영오를 일로 가서 곱할 거예요. 이 곱하기 십의 구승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일 점 영오에 n승 마이너스 일. 아까 뭐라고요? 영 점 영오를 여기 와서 곱할 거라고. 이렇게. 자, 이거 계산하면 백을 일로 비워주면 십의 십 승이 되고 오가 남습니다. 이십오 곱하기 십의 십 승. 동의하시죠? 이십오, 이십오 곱하기 십의 십 승이 되겠네요. 응? 지워지겠다. 그죠? 이 일 점 영오의 n승 마이너스 일 <clears throat> 이백오십이 되겠습니다. 맞아요? 이로 또 나누겠습니다. 백이십오. 일 어디 갔어? 일. 이제 뭐 해야 돼? 상용로그 취해야지. 상용로그. 갑시다. 상용로그 취하겠습니다. 그 빼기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나? 로그 계산할 때? 여기 빼기 일. 진수에 있는 빼기 일은 계산이 안 되는데? 이거 취하는데 넘겨야 되겠다. 그죠? 일 점 영오에 n승 <clears throat> 백이십육입니다. 이렇게. 이때 로그를 취해야 되겠네요. 로그 일 점 영오에 n승이 로그 백이십육이 되겠습니다. 백이십육 소인수분 해보자. 십삼, 백이십육, <clears throat> 이, 육십삼, 삼, 이십일. 끝났네. 어, 어떤 값을 가르쳤어? 아, 일 점 일육을 가르쳐줬구나. 그지? 어, 어떤 값을 가르쳐줬는지 봐봐. 로그값, 전제 조건.
로그 일 점 영오는 영 점 영이일로 계산하라고 그랬고, 로그 이 점 일육은 영 점 일영영으로 계산하라고 했습니다. 써볼게요. N 곱하기 영 점 영이일. 로그 일 점, 로그 일 점 이육이 영 점 일로 계산하면 로그 백이십육은 얼마가 되지? 너 공부할 때 되게 잘, 잘, 잘했잖아. <laughs> 잘, 잘했잖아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이 점 일? 이 점 일 바로 못 오겠어. 이 점 일 이렇게. 로그 백, 이. 이 점 일. 야, 세 자릿수, 세 자릿수 정수 부분 이. 숫자 배열 같으면 소수는 똑같다. 이 점 일. 똑같지. <laughs> 불안하게 하네. 자, 하나, 둘, 셋. 이십일 엔 천, 이, 일, 영, 되겠습니다. 네, N은 백 년 후, 네, 백 년이 지나면 <clears throat> 이 광물은 끝, 더 이상 못 쓰겠네요. 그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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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백칠십사 쪽에 <clears throat> 넘어가 봅시다. 백칠십사 쪽. 맨 마지막 문제 한번 보세요. 자, 적금 문제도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봐봐. 내가 얼마씩, 얼마씩 저금하면 몇 년 후에 얼마가 됩니까? 이런 게 적금인데, 예, 뭐 비슷합니다. 어떤 가정에서, <clears throat> 사 번, 어떤 가정에서 연이율 육 퍼센트 일 년마다 복리로 계산되는 오 년 만기인 정기적금을 가입하려고 해요. 오 년 만기 정기적금. 오 년 만에 원리합계가 백만 원을 만들고 싶은 거야. 백만 원이 되게 하려면 올해 초부터 매년 초에 얼마씩 일정 금액을 적립해야 합니까? <clears throat> 여러분 어떤 은행 가보면 그런 거 있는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. 은행에 갈 일이 없군요. 은행에 갈 일이 없네. <laughs> 아니 은행, 아휴, 그래 뭐 은행 안 가고 은행에 안 잘 갈 일이 뭐 있어 학생이, 그지? 얼마 주면 돈 받았으면 되는데. 은행에 가보면 이런 거 있어요. 일 년, 일 년, 아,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. 뭐 십 년 후에 얼마씩 모으면 일억이 됩니다. 그래서 십 년 만기 적금을 이제 유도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런 겁니다. 자, 에이원을 하나, 둘, 셋, 오 년 넣으래. 오 년, 오 년 이렇게 오 년 넣으라고 했어요. 오 년 만기 적금 연이율 일 년마다 복리로. 자, 이걸 다 계산해서 최종 백만 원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. 백만 원.
최종. 자, 초에 넣는지 말에 넣는지 봐야 돼. 이 문제는. 초에 넣고 있어, 말에 넣고 있어.
초.
초에 넣어서 말에 받으니까 여기 이자가 생깁니다. 이자가 생겨요. 육 퍼센트예요. 일 점 육. 자, 일 년, 일 년 육 퍼센트 복리 초에 넣어서 말에 받는 거, 네, 기수불이죠. 그래서 이자 육 퍼센트 일 점 영육에 일 승, 일 점 영육에 이 승, 일 점 영육에 삼 승, 일 점 영육에 사 승, 일 점 영육에 오 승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걸 열심히 계산해서 백만 원, 백만 원이 되면 된다. 이거죠. 공개 갈게요. 일 점 영육 마이너스 일, A 곱하기 일 점 영육 <clears throat> 곱하기 일 점 영육에 오 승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게 백만 원이 되고 싶어요. 이렇게 됩니다. 뭐 이거, 이것만 계산해 볼 줄 알면 일, 일, 일 년 프로젝트, 일, 아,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계산 만들 수 있겠다. 그지? 자, 해보면, 자, 영 점 영육 A 곱하기 일 점 영육 곱하기 일 점 영육의 오 승은 얼마로 계산하라고 했냐면, 이거 가르쳐줬습니다. 이게 일 점 삼사래요. 일 점 삼사. 일 점 삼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점 삼사. 백만 원이 되겠죠. 자, 우선 갑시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예. 육분의 일로 가면 육 곱하기 백 곱하기 <clears throat> 만 원, 예, A 곱하기 백육 곱하기 영 점 삼사입니다. 양변에 백을 더 곱할게요. 백을 더 곱합니다. 백육, 삼십사 곱하기 A, 육, 백, 십의 육 승이 됐습니다. 양변에 소수점 없어지고 백, 백을 곱한 거야. 이해됐죠? 그러니까 뭐 이만큼 돈을 이만큼으로 나누면 돼요. 백육 <laughs> 곱하기 삼십사, 사십사, 사, 삼, 십팔, 삼, 삼천육백사 곱하기 A를 육, 하나, 둘, 십육 승으로 나누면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자, 만 원은 공을 일로 줄 거예요. 만 원은 뒤에 버려버렸습니다. 이렇게 삼육공사로 나누겠습니다. 일, 삼, 육, 공, 사, 오, 구, 구, 십, 육, 구, 삼, 이, 영. 칠 안 되고 육. 육 될 것 같습니다. 육, 육, 사, 이십사, 육, 육, 삼십육, 육, 삼십팔. 이렇게.
점. 오, 비슷하다. 또 육이 되겠죠. 그죠?
네.
육. 에다가 곱하기 십의 사승 붙여야 돼요. 얼마야? <clears throat> 십육만 육천 원. 네, 십육만 육천 원입니다. 요만큼의 계산이요. 십육만 육천 원이에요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공 네 개 붙이면 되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네 개 붙이면 돼요. 이렇게 돼요. 천 원 밑에, 일시 백, 천 원 밑에는 버려버렸잖아요. 십육만 육천 원씩, <clears throat> 십육만 육천 원씩을 오 년 적금을 하면 백만 원을 만들 수 있겠다.